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별장에 있는 타일이랑은 색이 다른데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악을 들으면서 유튜브 영상을 볼까 하는데 그냥 보는 게 낫겠죠?
타일 형태나 색이 옅어지는 방식은 거의 비슷해요.
그럼 그냥 보도록 하겠고요.
어, 아니, 이건
RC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RC카가
이봐, 오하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좀 멋진 게 많아요.
타일이 이렇게 생겼다고는 얘기를 못 들었는데.
그리고 엄청
뭐요? 보고서에 적힌 대로잖아요.
대박인 것도 있어요.
전체적으로 위에서 아래로 갈수록 색이 점점 옅어지고 있는데요, 뭐.
어디 갔노?
아니야.
일단은 세상에 이런 일을 목요일에 방송하는 건데, 아우, 소리 좀 낮출게요.
전체적으로 그렇게 보이는 건 눈의 착각일 뿐이지. 음영이 들어간 다이아몬드 착시.
이 사람이 진짜 잘해요.
다시 말해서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RC카 운전을. 잘 보세요. 조용히 할게요, 제가.
크레이지 다이아몬드라고요?
마름모 하나만 봤을 땐 위아래의 각도가 30도에서 40도 정도로 아주 가볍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것뿐이지만 그 마름모들이 서로 닿아 있는 이 경계선의 짙고 옅은 부분을 사람의 눈은 하나의 점으로서 인식을 하게 되지. 그래서 그 일부분을 보려고 했을 때 우리의 시각은 전체적인 사물로 반응을 하고 위에 있는 마름모와 밑에 있는 마름모가 다른 색인 것처럼 보이게 된다.
역시 제가 보다가도 진짜 대박인 거, 진짜 찾은 것 중 대박인 걸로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뇌가 멋대로 계산을 잘못했다는 거야. 그럼 그 증거는?
예, 진짜 대박인 것 같네요.
이 타일을 잘 봐.
이 사람이.
위에 있는 타일과 같은 색이지?
정말이네요. 신기하다.
장동명! 그놈이 여기 뭐하러 왔어?
이 사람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이 사건은 법무부 넘어온 거 몰라? 하늘소 녀석은 빠지란 말이야.
<gasps> 역시
아직 못 들은 모양인데 오늘부로 강남지방경찰청으로 돌아왔다네.
고수인 것 같네요.
내 힘으로 말이야.
어쨌든 간에 이 사실을 여기에서 살해당한 사장님 댁에 있는 유탐정님께도 연락해서 알려드려요. 거기서도 사건이 나서 어쩌면 동일범일지도 모른다고 하니까요.
아니, 탐정님께 연락하는 건 강식관 조사가 끝난 다음에 해도 되네.
네?
아, 왜냐면 말이야. 사장님이 화장실에 남겨놨다고 했던 다잉 메시지가 갑자기 사라졌다고 했었지.
네, 끄는 거 아닙니다. 잠깐 갔다 온 게 아니라 조용히 있을게요.
그렇다면 범인은 이 타일의 착시 현상을 써서 다른 타일이랑 바꿔놨을 가능성이 커.
그냥.
이왕이면 그 메시지를 찾아낸 다음에 연락을 하도록 하지. 피로 쓴 글씨라면 지웠다고 하더라도 루미놀 시약으로 살릴 수 있으니까.
네? 크레이지 다이아몬드라고요? 그게 대체 뭐예요?
얼음도 못한답니다.
그러니까 이건 착시 현상의 일종인데요.
아, 형, 가영이 누나 휴대전화가 울리고 있잖아.
네, 여보세요?
아, 부산의 고등학생 탐정이신가?
아, 네, 그런데 혹시 양만호 반장님이세요?
아, 방금 전에 그 사장님의 다잉 메시지가 발견돼서 말이야.
네, 정말요?
글자는 알파벳 세 글자였는데 S, O, N이었어.
네, SON이라고요? 뭐? SON?
Son?
아들?
그래. 여기 사건이랑 그쪽 사건이 동일범의 소행이라면 사장 아들을 어서 붙잡으라고. 그럼 이 사건은 다 끝날 테니까.
그건 불가능한데요. 오늘 밤 역에서 살해를 당한 사람이 그 사장님의 아들이거든요.
인정.
뭐? 그게 정말이야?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는 건 사장님을 살해한 범인이랑 아들을 살해한 범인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라는 거잖아.
SK텔레콤이 폼 좀 짚겠습니다. 당신이 전혀 듣도 보도 못한 새로운 폼을 말이죠. 웬 폼이냐고요? 자, 상상을 한번 해보죠. 집의 폼도 이렇게 새로워지고요. 커피 한 잔을 마셔도 더 폼나네. 어머, 저건 회의하는 폼인가요? 멋지네요. 어디서 뭘 하든 지금보다 훨씬 폼나는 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멋져. 아, 역시 RC카 보는 걸 갖고 싶어요.
유리 다 할 줄 아는데 저가 기타 짧게 해가지고 대충
TV 소리 들으시면 양해 부탁드리고 TV 소리 안 들리기 바라고요. 네, 진짜 오늘은 RC카 영상 한번 봤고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다른 거 하나 이거 말고 이거 미소님하고 양띠님의 RC카. TV 소리가 들리시면은 뭐 양해 부탁드리고요. 하이라이트 영상은 잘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
강원도에 있는 별장에서 살해를 당한 디자인 회사의 사장 박해걸 씨에 이어서 그의 아들인 박준현 씨가 서울에 있는 집에서 독살을 당했다. 근데 이상하게도 박준현 씨가 먹은 바움쿠헨에만 독약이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범인은 대체 무슨 방법으로 박준현 씨를 독살한 거지?
양띠님하고 미소님이 운전하는 차량인 것 같네요.
한편 강원도에서 박해걸 사장님이 살해당한 화장실을 조사하던 양만호 반장님 일행은 그 타일이 크레이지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착시 현상을 일으키는 문양이라는 걸 알아냈고 박해걸 씨가 남긴 다잉 메시지를 찾아내는데 성공했지만
뒤 가고
글자는 알파벳 세 글자였는데 S, O, N이었어.
여러분, 지금까지 미또와 냉또가 함께 자동차 장난감을 가지고 밖에서 놀아보았는데요.
독과 환상의 디자인 포이즌.
뭐? 그게 정말이야?
뭐야, 이건 아닌데.
오늘 서울에서 살해를 당한 사람이 한 달 전에 강원도에 있는 이 별장에서 살해를 당한 사장님의 아들이라는 소리가.
이래 벌써 끝날 리가 없는지. 다시 봅시다.
예, 그렇다니까요.
아, 그래.
그럼 혹시 범인이 그 아들한테 죄를 덮어씌우려고 일부러 그런 글자를 남긴 거 아닐까요?
이거 장난감 자동차 우리 지난편에 M1 가지고 놀았잖아.
그렇다고 하면 눈에 잘 띄는 곳에 글자를 남겨놨을 테지.
그래서 이번에 미또가 S1하고 M1을 준비했어.
덮어씌우려 했다면 크레이지 다이아몬드의 착시 현상으로 메시지를 숨기는 짓은 하지 않았을 거야.
그렇다면 뭐지? 원한에 의한 살인이었다는 건가?
사장님을 살해한 사람이 아들이라는 걸 알고 있었던 범인이 그의 복수를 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올바른 거겠지.
하지만 공범이 입막음을 하려고 살해했을 가능성도 있지 않나.
메시지는 썬뿐이었네. 단독범의 소행이라고 보는 게 맞겠지.
얘기 잘 들었지? 중요한 정보 알려줬으니까 또 피해자 안 나오게 똑바로 해.
예, 알았어요.
기다려. 너 너무
그렇다고 하면 부산에 있는 사장님의 집으로 날 오라고 하면서 사라지는 글자의 트릭을 보여주려는 사람은?
준비했으니까 골라봐. 1번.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번에 아들인 박준현 씨를 살해한 범인일 가능성이 크겠지.
5번은 S1 빨간색이네.
내 생각도요. 그 글자 트릭으로 크레이지 다이아몬드의 착시 현상을 알려주려고 그랬었나 봐.
하지만 범인인 박준현 씨가 그런 힌트를 줄 리는 없겠고.
그리고 문제는 왜 사모님께서 이 집에 있는 화장실 타일이 강원도 별장에 있는 거랑 같은 타일이란 걸 숨겼냐인데.
범인은 너한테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현상을 알려주려고 했으니까 사모님은 그걸 방해하려고 했었던 게 아닐까?
이제 그냥 봅시다. 느끼하네요.
그런데 꼬마야, 너 아까랑 말하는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 아까 사람들이랑 다 같이 있을 땐 보통 아이들처럼 말하더니 지금은 꼭 무슨 탐정인 것처럼.
그게 그러니까요.
<laughs> 놀이에요, 놀이. 요 녀석이 탐정 놀이를 좋아해서 장단 좀 맞춰줬죠.
꼬마야, 조사하는 거 방해하면 안 돼. 이 형아는 말이야, 머리가 엄청 좋은 고등학생 탐정이시거든.
아, 네.
저 그런데요, 사장님께서 그렇게 제 얘기를 많이 하셨었어요?
그럼요. 항상 입버릇처럼 하인성군 같은 아들이 내 뒤를 이으면 참으로 좋으련만. 근데 아들 쪽은 왜 그 모양 그 꼴인지라고 하셨거든요.
내 아들 쪽이라니요?
혹시 사장님한테 따님이 있으세요?
어? 아니에요. 하인성군에 비해서 부족하다는 뜻이겠죠.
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만 박준현 씨가 독이 묻어 있었던 바움쿠헨을 먹고 쓰러지는 순간에 여러분들께서는 각자 그 자리에 서 계셨다는 거죠.
예.
아, 잠깐.
오늘은 근데 여기까지 찍도록 하죠.
이성현 씨, 당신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아, 예.
오늘은 여기까지 찍은 저는
반장님이 서 계신 곳이요. 거기서 바움쿠헨을 담은 쟁반을 들고 있었어요.
치면 아니지, 제 이름이 잠깐만요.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목소리 볼륨 좀 줄이세요. 아, 사장님을 살해한 범인이 아들인 박준현 씨였었다고?
비밀이에요. 왜냐면 다른 사장님 사건이랑 박준현 씨 사건은 두 사람한테 원한을 품고 있던 동일 인물의
테스트체픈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